안녕하세요, 친구들. 네, 각기둥과 각뿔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둥과 뿔의 가장 큰 차이점, 네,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뿔 보고요, 기둥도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어디 건물, 큰 건물에 가잖아요. 그러면 건물을 지탱하고 있는 기둥들 많이 보게 됩니다. 그 기둥들을 토대로 해서 아, 이거는 무슨 기둥이구나, 이거는 어떤 기둥이네 하고 기둥 구별할 수 있길 바라고요. 그리고 뿔 모양들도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많이 봅니다. 그리고 네, 기둥을 조금 더 변화시켜 보면 또 뿔 모양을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그림에서 그 특징들을 잘 학습하도록 하고요. 그리고 언제 곱하기 3인지, 언제 더하기 1인지 이렇게 무조건 암기하려고 하면 힘듭니다. 네, 그림으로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원리를 이해하고 나서 네, 그리고 빠르게 찾아내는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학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둥과 뿔이잖아요. 네, 기둥은 우리가 건물을 받칠 때 이렇게 기둥이 딱 세워져 있는 것처럼. 네, 그래서 우리가 기둥을 대부분 보면 그렇지 않은 기둥들도 가끔 있겠지만 우리가 튼튼하게 보이는 기둥은 어때요? 이 위쪽과 이 아래쪽에 이 두께나 폭이 다 일정하죠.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보이는 것들 있죠? 이걸 몇각 기둥, 그래서 삼각기둥, 사각기둥, 오각기둥 이렇게 말하고요. 구별해야 되는 게 바로 뿔입니다. 뿔은 이 끝에가 이렇게 뾰족해요. 뾰족해서 기둥은 이렇게 그대로 이 밑면이 위쪽에도 하나 더 있죠. 있는데 여기는 한 점으로 모이게 됩니다. 그래서 삼각뿔이면 밑에 삼각형이 있으면서 위쪽으로 뾰족하게 한 점에서 만나고요. 사각뿔도 마찬가지입니다. 밑에 사각형이 있으면서 위에 뾰족한 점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는 거죠. 오각뿔도 5개의 점으로부터 이 한 점으로 모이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5개의 모서리가 어떤다? 점 하나로 모인다. 이렇게. 일단 그래서 생긴 걸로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각기둥에서는 두 밑면이 네, 평행하고요. 그리고 똑같이 생겼어요. 합동입니다. 그리고 옆면이 모두 특징이 아주 중요합니다. 네, 어떻게 생겼어요? 네, 직사각형입니다. 정사각형 아니겠죠? 네, 왜냐하면 기둥의 높이가 또 높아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일단 직사각형이라고 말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생긴 입체 도형이에요. 우리가 납작하게 그냥 사각형, 종이 위에 사각형을 그렸고 이런 내용들은 다 다각형이었잖아요. 평면 도형이었지만 이제는 입체적인 도형을 배웁니다. 입체 도형이에요. 그래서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몇각기둥하고 이름이 정확히 붙여집니다. 밑면이 삼각형이면 삼각기둥, 사각형이면 사각기둥, 오각형이면 오각기둥이라고 이름이 지어지게 돼 있습니다. 자, 면은 볼게요. 이렇게 삼각기둥이면요, 밑에 밑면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네, 옆에 세 개가 있죠. 그래서 삼각기둥이면 네, 3에다가 위아래 두 개 추가로, 그래서 밑면의 개수가 추가로 더해집니다. 자, 예를 들어 삼각기둥의 모서리잖아요. 그러면 자, 하나, 둘, 셋, 그리고 하나, 둘, 셋 있고요. 세워진 것도 세 개가 있죠. 그래서 항상 곱하기 3입니다. 한 세트, 세워져 있는 거 두 세트, 아래에 또 한 세트가 있죠. 사각기둥이어도 마찬가지. 4, 옆으로 4, 아래로 4. 그래서 4 곱하기 3 이런 구조가 됩니다. 그래서 면의 개수, 모서리 개수, 꼭지점 5개가 네, 여기 있고요. 이 아래쪽에 있죠. 네, 곱하기 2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곱하기 3, 곱하기 2, 그리고 더하기 2, 네, 암기하기를 추천 안 합니다. 그냥 원리로, 그림으로 완벽하게 이해해서 네, 머릿속에서 떠오르면 됩니다. 자, 높이라는 건 항상 수직이죠. 수직인 높이. 네, 그래서 수직 표시를 잊지 않도록 합니다. 자, 꼭지점과 모서리와 그리고 면, 이 모든 용어가 익숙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기를 바랄게요. 각뿔은 밑면이 다각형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, 사각형, 그리고 오각형 이렇게. 그래서 옆면은 모두 삼각형으로. 자, 이 모양을 보세요. 삼각형이죠. 왜 삼각형이 될까요? 네, 위에 뾰족하게 한 점에서 모이잖아요. 네, 그래서 사각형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니까 네, 사각형. 그리고 대부분이 우리가 이 두 길이가 네, 같은 그런 각뿔을 우리가 주로 다룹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길이 네, 대부분이 같고요. 우리 친구들이 푸는 문제에서는 대부분의 이 길이가 같을 겁니다. 그리고 이 길이가 같다면 네, 이 각도 같다라는 거 알 수 있게 되겠죠. 어떤다? 네, 꼭지점 하나에서 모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면의 개수는요. 네, 삼각형이면 옆면이 3개잖아요. 자, 사각뿔이면 이렇게 옆면이 어때요? 네, 삼각형이 4개입니다. 여기는 삼각형이 또 5개죠. 이렇게 5개고요. 그리고 네, 밑면이 또 추가로 각각 하나씩 있죠. 그래서 면은 더하기 1이 됩니다. 자, 모서리는 어떻게 되죠? 삼각형 3개 세워져 있고요. 그리고 또 밑에 삼각형 있죠. 사각뿔도 마찬가지 하나, 둘, 셋, 넷 있고 세워져 있는 게 또 한 쌍 있습니다. 그래서 모두 곱하기 2가 되겠네요. 자, 꼭지점은 사각형 하나, 둘, 셋, 넷 점 찍고 위에 하나 더. 오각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고 위에 하나 더. 그래서 플러스 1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가 뭐 사각뿔, 그리고 삼각뿔, 오각뿔 이런 수 있죠. 이 수를 밑면의 변의 개수로 생각할 수 있다. 자, 이거는 그림을 이해하는 요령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이해하고 왜 플러스 1인지 곱하기 2인지 왜 또 플러스 1인지 네, 그림을 이해하고 나서 네, 그리고 나서 네, 암기를 하든 아니면 그냥 그림을 생각하면서 그때그때 네, 빠르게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완벽하게 네, 그릴 수 있으면 좋고요. 그리고 뿔과 기둥에 대한 정확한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.